와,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하이마! 자, 예, 와, 인사 한번 해주세요. 헤이마, 헤이마 크루 인사 한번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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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멧 안 갔어. 코멧 버리지 마, 코멧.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멋있었어요. 너무 멋있었습니다. 사실 와, 어떤 인간이 신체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아름다움을 비보잉이라는 장르를 통해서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거 어떠셨어요, 여러분? 즐, 멋있었나요? 네. 기다린 보람 있으시죠? 네. 기다린 보람 있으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게 멋진 공연 보여드려서 뒤에 영화 상영은 취소됐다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난 아니고 진심이고요. 네, 아, <laughs> 자, 농담이고 저희가 뒤에 어, 행사가 조금 delay된 관계로 우리 오늘 시네마 비치는 어, 상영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어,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네. 영화 같은 공연 보셨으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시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울산 분들이 제가 다른 여러 그 지방의 행사를 많이 다니지만 보통 시상식 갈 땐 거의 다 가시거든요. 보세요. 뒤돌아보세요. 다 대기하고 계십니다. 너무 멋있으세요. 진짜 너무 멋있으세요. 정말 다시 한번 우리 댄서들을 대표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내년에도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다시 한번 기원하면서, 자, 이제 waacking 사이드 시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시상이 많은 관계로 어, 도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우리 시상자에는요, 어, waacking, waacking 베스트 포 시상자는 동구청소년 문화의 집 이미영 관장님께서 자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마지막 에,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 두 분의 베스트 포 중 먼저 어, 베스트 포 이지왁, 이지왁, 예, 예, 써주시고요. 자, 상장, 예, 상장이랑, 예, 상장이랑 준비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시상할 때마다 큰 박수, 마지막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했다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상장 베스트 사 부문 일 대일 waacking 배틀, 이름 이지왁. 자, 제십일 회 전국 비보이 배틀 대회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일 대일 waacking battle에서 베스트 사를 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울산, 울산 동구청 청소년 문화의 집 관장 이미영태도. 자, 아, 상장과 예, 메달 그리고 상패 그리고 상금 이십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사진 촬영, 예, 멋있습니다. 이지와 아주 멋진 배틀. 예, 예, 뒤에 잠깐만, 예, 뒤에 잠깐만, 예, 계셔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베스트 사 워커 맵시. 아우. 자, 두 번째 상장 베스트 사 부문 일 대일 waacking 배틀 이름 맵시, 아래 내용 같습니다. 자, 상장, 메달, 그리고 베스트 사 상패와 상금 역시 이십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자, 이제 waacking 부문 우승자와 준우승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분을 좀 먼저 모실게요. 무대 위로. 무대 위로 결승전에 올랐던 우리 퀸타 그리고 혜준, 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혹시 이거 어 제가 이거 손은 우리 그 이상호 운영위원장님께서 함께 해주시나요? 아니면 제가 그냥 발표를 할까요? 자, 일단 먼저 동구청 동구 동구 청소년 문화의 집 이상호 운영위원장님께서 시상자로 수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안녕하세요. 네, 시민 여러분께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년에 뵙고 또 뵙네요. 네, 더 멋있어지셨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누가 우승인지 알고 계시나요? 아, 몰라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그냥 발표를 해도 될까요? 자, 이렇게, 아, 제가 말씀드릴까요? 자, 그러면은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퀸타 왼쪽. <laughs> 퀸타 왼쪽. 자, 혜준 오른쪽에 서주시고요.
야, 안 보인다.
자, <laughs> 양손 잡아주시고요. 자, 양손 잡아주시고요. 결승 waacking 우승자와 준우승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는 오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일 대일 waacking 배틀 우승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오,
Four, three, two, one.
헤이즈! 자, 준우승에는 우리 퀸타가 준우승을 차지했고요. 자, 시상은, 시상은 준우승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준우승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aacking 준우승 상장과 은메달 상금 오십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자, 상장 준우승 부문 일 대일 waacking 배틀 이름 퀸타 제십일 회 전국 비보이 배틀 대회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일 대일 waacking 배틀에서 준우승을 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유네스코 울산광역시 협회장 손영우 대도. 자, 축하드리고요. 상장과 메달 그리고 상패 그리고 상금 오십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자, 퀸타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우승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자. 자, 상장 준비해 주시고요. 이어서 시상에는 어, 동구 청소년 문화의 집 이상호 운영위원장님께서 이어서 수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일 대일 waacking 배틀 서명 해준 제십일 회 전국 비보이 배틀 대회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일 대일 waacking 배틀에서 우승을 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구의회 의장 정용욱 대도. 자, 축하드리고요. 우승자에게는 상장, 메달, 그리고 상패, 더불어 상금 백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자, 이어서 비보이 사이드, 비보이 사이드 베스트 포부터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보이 사이드 베스트 포의 시상자는요, 일단 먼저 두 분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네스코 울산광역시협회 오두식 부회장님께서 시상자로 먼저 도움을 주시겠고요. 두 번째 시상은 울산광역시의회 천기옥 의원님께서 함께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두 분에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삼 대삼 비보이 배틀 베스트포 시상은 오두식 부회장님께서 먼저 도움을 주시겠고요. 자, 첫 번째 베스트포 팀은요, 오늘 정말 멋진 배틀 보여준 울산을 대표하는 포시크루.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자, 자, 여러분 마지막까지 좀 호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상장 베스트포 삼 대삼 비보이 배틀 팀명 포시크루 제십일 회 전국 비보이 배틀 대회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삼 대삼 비보이 배틀에서 베스트포를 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울산광역시 청소년 수련시설협회장 김창열 대독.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베스트포에게는요 상장 그리고 메달, 메달 하나씩, 메달 하나씩, 에, 메달 하나씩, 그리고 상금, 어, 메달 하나씩, 그리고 상금판과 상금판 아직, 아직이요. 상금판과 상금 오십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자, 사진 촬영 부탁드릴게요. 가운데서. 자, 여러분들 베스트포의 포시크루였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우리 오늘 수고한 댄서분들에게 마지막까지 에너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유네스코 울산광역시협회 오두식 부회장님이 함께 시상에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베스트포는요, 멋진 게스트쇼까지 선보여준 팀입니다. 더 헤이마 크루. 자, 여러분 박수 주세요. 자, 상장 삼 대삼 비보이 배틀 팀명 더 헤이마, 아래 내용 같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상장과 메달.
그리고 메달 하나씩. 자, 메달 하나씩. 아주 게스트쇼까지, 아주 오늘 게스트쇼의 베스트 포까지 아주 멋집니다. 자, 상, 상패, 그리고 상금 오십만 원이 역시 수여가 됩니다. 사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자, 이제 마지막 결승전, 결승, 자, 우승자와 준우승자를 발표해 주실 분은 시상자는 유네스코 울산광역시협회 손영우 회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보이 부분 두 팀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에 올라온 두 팀, 예, 무대 위로, 예, 무대 위로, 예, 가운데, 가운데 서주시고요. 자, 삼 대 삼 비보이 배틀 우승자와 준우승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이제 다 알죠? 자, 도움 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쓰리 on 쓰리 비보이 배틀 우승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오! 승자는 드림스톤! 자, 준우승은 자, 준우승은 로얄 프레시도. 자, 일단 시상은 준우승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준우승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주시고요. 자, 서주시고요. 자, 상장 준우승 부문 삼 대 삼 비보이 배틀 팀명 로얄 프레시도. 제십일 회 전국 비보이 배틀 대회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삼 대 삼 비보이 배틀에서 준우승을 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울산광역시 동구청장 정천석 대도 축하드립니다. 자, 상장과 그리고 메달, 메달 하나씩, 메달 하나씩, 자, 메달 하나씩, 그리고 상금판과, 상금판과 상금 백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자, 마지막 사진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어서 비보이 부분 우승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승자 상장 우승 부분 쓰리 온 쓰리 비보이 배틀 팀명 드리프터스 제십이 대 전국 비보이 배틀 대회 이천십구 울산 썸머워즈 삼 대 삼 배틀에서 우승을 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여성가족부 장관상 진선미 대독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상장과 그리고 메달, 금메달, 그리고 상금판과 상금 삼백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자, 상금판과 예. 자, 사진 촬영 해주시고요. 자, 이제 시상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시상하신 모든 분들, 예, 가운데로 좀 모여주시겠습니까? 우리, 어, 아직까지 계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예, 사진 촬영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상, 예, 예, 수상자들, 예, 수상자들 무대 위로 다 같이 사진 촬영하고요. 제가 항상 울산 올 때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자리해주시고, 예, 함께 즐겨주시고, 많은 어린 댄서들에게 여러분 호응해주신 울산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수고해주신 우리 비보이 분들, 워커분들, 그리고 디제이 솜, 디제이 제스티, 그리고 립제이, 저지 립제이, 킹소, 홍템, 곤조, 그리고 이 모든 행사를 준비해주신 아, 우리 관계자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댄서분들 모두 다 다 같이, 자, 댄서분들 모두 다 다 같이 이제 이거 사진 찍고 진짜 끝낼게요. 자, 여러분 마지막 한 번만 도와주세요. 우리 댄서분들 마지막 한 번만 도와주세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도와주세요. 자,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댄서분들 무대 위로 서주시고요. 다 같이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보이는 곳에서 오늘 수고 많이 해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자, 안전요원들 모두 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울산 썸머워즈 열두 번째 만나 뵙기를 기원하면서, 자, 마지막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마지막으로 울산 썸머워즈 하면 화이팅 하면서 마지막 컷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 컷. 마지막이니까.
자, 마지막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 울산 썸머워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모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